친구들이랑 세부여행 단돈 팔십만 원, 팔십만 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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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만 원으로 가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여러분, 스무 살 되면 친구들이랑 가장 하고 싶은 거 뭐가 있을까요? 가장 하고 싶은 거 바로 여행인데, 해외여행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딜 갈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재밌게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갔다 온데 똑같이 그대로 밟기만 하면 돼요. 엄청 알차게 놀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뿐만 아니라 우리 삼십 대, 삼십 대 분들도 시간 많이 빼지 못해요. 단 삼 박 오 일, 삼 박 오 일 만에 놀러 갔다 올 수 있는 짧으면서도 알찬 여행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이십 대 중반인데 저도 친구들이랑 여행 가야지 하고 항상 못 갔어요. 아니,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짜기도 귀찮고 누구 한 명이 해주면 가지, 얼마다 하고 알려주면 돈만 내고 가지. 근데 <laughs> 못 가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여행 갔다 왔는데 너무 알차게 놀고 와서 비행기, 호텔, 먹거리, 뭐 먹을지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액티비티까지 그대로만 따라하세요. 제가 영상 한 십오 분 정도, 한 십오 분, 십오 분 정도로 준비할 거예요. 이거 하나 보고 친구랑 일정 짜지 마요. 그냥 이거 하나 보고 그대로 그냥 쓰기만 하면 돼요. 그냥 쓰기만 하면 됩니다. 아, 일단 여행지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여행지 바로 필리핀에 있는 세부입니다. 왜 세부냐? 대표적으로 여행하면은 두 가지로 분리돼요. 첫 번째, 관광지. 와, 나 진짜 너무 많이 보고 왔다. 너무 잘 보고 왔다. 두 번째, 휴양지. 아, 진짜 잘 쉬고 왔다. 아, 진짜 이번 여행 너무 잘 쉬고 왔네. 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세부는 잘 보고 왔다, 잘 쉬고 왔다 말고, 와, 이번에 진짜 알차게 놀고 왔다, 진짜 알차게 재밌게 놀고 왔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부입니다. 그래서 세부로 준비했는데요. 제가 비행기표 얼마였냐 제가 메모장으로 설명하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메모장 왔는데 첫 번째 뭐 해야 되냐. 비행기, 호텔 말고 비행기. 비행기 얼마 들었냐. 비행기 스카이 스캐너라는 어플이 있어요. 약 두 달 전에 예약. 두 달 전에 예약해서 갔다 오는 거 왕복으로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저희는 금요일날 밤 이십일 시 아홉 시죠. 아홉 시쯤 출발해서 토요일 세부 도착. 새벽 한 시인데, 어 뭐야, 새벽 한 시인데 그 입국 심사하고 그런 거 해가지고 한 두 시라고 할게요. 올 때는 화요일 새벽 두 시 비행기 세부에서 타서 한국 도착. 아침 한 여덟 시, 한 일곱 시쯤 했는데 짐 찾고 하는 것까지 다 해서 여유롭게 여덟 시라고 할게요. 이십오만 원 정도 비행기에 들어요. 세부 도착 새벽 두 시죠. 이거만 하고 위에 거 지울게요. 세부 도착 새벽 두 시. 우리가 있는 시간, 세부 우리가 토요일날 도착했죠. 토, 일, 월, 화 있어요. 이러면은 얼마나 있는 거야? 토, 일, 월, 화 있는데 저희가 과연 토요일날 새벽에 오는데 토요일까지 호텔을 잡을 필요가 있냐? 없어요. 새벽인데 새벽 두 시 도착했는데 호텔 하면은 호텔을 삼 박 사 일로 끊으면 금, 토, 일, 월요일 체크아웃 이렇게 해야 돼요. 금, 토, 일, 월요일 체크아웃으로 해야 돼요. 토요일부터 이때부터 호텔을 이용하면은 금요일날 체크인한 걸로 되거든요. 너무 돈 아까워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날은 보시면은 이 나라 영 점 새벽에 도착하는 비행기가 많아요. 영 점 오 박 개념이 많습니다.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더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날은 빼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쓰는 거 토요일 체크인, 토, 일, 월 삼 일, 이 박 삼 일만 호텔 하면 됩니다. 이 박 삼 일 해서 저희는 화이트 샌즈 했어요. 왜 첫날은 그럼 새벽 두 시부터 뭐하냐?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화이트 샌드 리조트 했는데 일 박에 특가로 했을 때는 일 박에 십삼만 원이었어요. 그럼 이 박 하면 이십육만 원이죠. 근데 특가를 친구랑 같이 예약하는 중에 특가가 <laughs> 팔렸어요. 팔려가지고 찾아보는데 막 삼십만 원, 삼십만 원에 이 박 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루에 둘이서 삼십만 원에 이 박이죠. 이 박이면 한 명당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듭니다. 호텔 십오만 원. 왜 화이트 샌즈를 가야 되냐? 우리 젊은 분들 더 비싼 데 많아요. 크림슨 있고 쌍글리아 있고 뭐 제이파크 있고 더 비싸요. 그런데 일 박에 한 삼십만 원 하고 그래요. 이런데 누가 가냐? 가족, 연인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는데 우리가 거기 낄 필요 있냐? 아니에요. 여기 화이트 샌즈가 그렇다고 안 좋은데 엄청 좋습니다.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엄청 좋은데 왜 가야 되냐? <laughs> 화이트 샌즈 누가 가겠어요? 우리 젊은 분들, 젊은 분들, 여성끼리 이거 뭐야? 네, 여성끼리 많이 오고 남자끼리 와서도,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많아요. 남자끼리 가서도, 저희 남자끼리 갔는데 너무 재밌게 놀다 왔어요. 그냥 젊은 분들만 있으니까. 솔직히 동성끼리 가서 저, 저렇게 비싼데 갈 수야 있지. 근데 가서 뭐해? 이렇게 가가지고 좀 가성비 있는데 이런 사람들만 모이는 데니까 꼭 여기로 하세요. 난 여기 정말 추천합니다. 저는 여기 정말 추천해요.
네, 이렇게 하면은 호텔 인당 십오만 원, 이것도 어느 정도 알겠죠? 왜 십오만 원인지. 세부 도착 두 시, 이거 아직 살려놓을게요. 여기다 한번 정리해줘야겠다. 항공편 이십오만 원이었죠? 호텔 이 박 얼마? 십오. 그런데 세부에 새벽 두 시에 도착했는데 그럼 뭐해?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액티비티를 해야 돼요. 액티비티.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액티비티예요. 액티비티. 저희가 토요일날 새벽에 왔습니다. 토일, 월 삼 일 있어요. 저희 삼 일 있는데 삼 일 있는다고 보면 돼요. 우리는 토요일과 월요일 이틀을 액티비티하고 일요일 하루 호텔에서 주구장창 노세요. 월요일날 어떤 액티비티 해야 되는 건지도 다 알려줄게요. 일단 토요일 액티비티 오슬롭, 오슬롭 canyoning. 우리 젊은 분들 꼭 하고 오세요. 정말 좋습니다. 어떤 건지, 오슬롭이 어떤 거냐, 고래랑 같이 수영하는 거예요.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은 요런 거랑 요런 거예요. 그리고 canyoning은 동영상으로 짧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연 폭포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 오슬롭은 고래상어. 고래상어 그 일본에 있는 그 오키나와에 있는 수족관 뭐야, 추라우미 수족관 맞나? 추라우미 수족관에 있는 그 고래상어랑 같이 수영하는 거예요. 아, 네. 제가 오슬롭, canyoning 따로따로 해서 이제 영상을 올릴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인생샷 건지는지. 저는 이때 올렸던 사람들 중에 그때 인스타그램 다들 하시죠? 저만큼 잘 나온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 꿀팁들, 어떻게 하면 재밌게 나오고 어떻게 하면 더 잘 나올 수 있는지. 네, 오슬롭 canyoning 하는데 일정이 여기가 멀어요. 저희 공항에서 되게 멀리 있는데 이동하는데 한 세 시간, 오는 데는 한 네 시간 더 걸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오슬롭 하기 전에 저희가 새벽 두 시에 왔죠. 여기에 플러스된 패키지가 있어요. 마사지가 한번 포함됩니다. 마사지 포함. 마사지 포함돼요. 마사지 포함돼가지고 새벽 두 시에 저희가 공항에서 내리죠? 그럼 마사지 샵으로 바로 가요. 공항에서 마사지 샵 가서 마사지 받아요. 마사지 받고 저희를 픽업을 새벽 네 시 반에 합니다. 새벽 네 시 반에 마사지 한 시간 받고 그냥 떠들다 보면 바로 픽업할 시간이에요. 이걸로 해서 하면은 첫날 해결되죠. 그런 다음 여기서 밥 줘요. 이거 모든 거 끝나면은 밤 한 아홉 시 반쯤에 호텔 도착합니다. 밤 아홉 시 반쯤 도착해요. 됐고, 일단 월요일 일정. 월요일은, 월요일 날은 호핑 투어예요. 호핑 투어. 에메랄드빛 바닷가에 배 타고 나가서 하는 투어인데, 호핑 투어 하는 거 이제 호핑 투어 저 해적 호핑에서 하는데, 해적 호핑 왜 하냐, 너무 젊어요. 젊은 분들, 사장님이 되게 젊으세요. 그리고 젊은 분들이 뭉쳐서 하는 거여서 내가 만약에 이십 대여서 그 젊음을 느끼고 싶다, 내가 삼십 대인데도 그 어린애들의 그 즐거움과 젊음을 같이 느끼고 싶다, 해적 호핑으로 해서 호핑 투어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걸 어떤 걸 하냐, 패키지가 되게 많아요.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호핑만이라고 있어요. 호핑만.
호핑만 하는 거를 왜 추천하냐? 월요일날 그러면은 저희가 호텔에서 조식 먹잖아요. 픽업을 열한 시에 와요. 픽업을 열한 시에 오니까 패키지처럼 새벽부터 안 움직여도 되고 느긋하게 있다가 아무튼 늦게까지 조식 먹고 열 시까지 조식 먹고 준비한 다음에 그냥 나온 다음에 호핑하면 돼요. 호핑하면은 이게 바다에서 노는 거기 때문에 많이 찝찝해요. 몸이 되게 많이 찝찝한데 여기에 플러스로 마사지 한번 추가로 말씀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 한번 추가로 하시면은 이제 우리 끝나고 출국해야 되잖아요. 물놀이 하면 피곤하니까 비행기에서 자면서 가면 돼요. 꼭 마사지 받는 데서 샤워까지 다 가능합니다. 우리 찝찝한 거 다 없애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오슬로 플러스 canyoning 그리고 플러스 첫날 마사지 영 점 오 박 플러스 호핑, 호핑, 호핑만 플러스 마사지. 이거 다 하면 얼마일까요? 이거 다 해서 계산해 보니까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돼요. 이십오만 원. 액티비티 이십오만. 네, 이 정도 됩니다. 아, 호핑 투어 어떻게 했냐? 이것도 꿀팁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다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찍을 수 있는지 제가 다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액티비티까지 해가지고 이십오만 원이에요. 그럼 이게 기본적인 경비, 기본적인 경비 해가지고 총 얼마예요? 저거 다 더하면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 정도 들고 여기에 플러스로 이제 식비랑 그런 거 추가하면은 한 십오만 원, 둘이 가면 한 삼십만 원이에요. 삼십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남아요. 십오만 원 해서 팔십만 원 여행 가기, 세부 여행 끝. 근데 식사, 식사까지 알려줄게요. 식사, 먹는 거 가장 중요하지. 먹는 거 저희 아까 어떻게 됐어요? 토, 일, 월 일정 있죠. 일단 토요일날 오슬로, 저희 오슬로 투어하기 전에 새벽에 이제 졸리비라고 가요. 거기에 따지면 맥도날드 같은 데인데 거기서 먹는 거 한 사천 원 정도 듭니다. 사천 원 안 들어요? 한 사천 원 정도 듭니다. 페소로 한 이백 페소. 이날 아침 조식으로 먹었죠. 조식. 그 다음 토요일날 모든 일정 끝나고 밤에 이제 숙소 돌아오면 좀 배고파요. 이날 저녁 루프탑 있어요. 열두 시까지 합니다. 열두 시까지 합니다. 여기서 친구 남자 둘이서 피자 하나 하면 여덟 조각 나와요. 잘라져서 여덟 조각 나오고 맥주 엄청 마셨어요. 한 삼만 원 들어요. 삼만 원 안 들었어요. 피자가 만 원 안 해요. 제 기억으로 한 삼백오십 페소였어요. 삼백오십 페소면은 팔천 원 안 돼요. 팔천 원 이하. 이 정도 됐죠. 여기 두 끼. 여기 두 끼 먹었고 일요일날, 일요일날 일단 조식 먹죠. 일요일 조식. 일요일 조식 먹고 중식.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막 사갈 거 기념품까지 다 포함한 가격이에요. 십오만 원. 기념품.
중식으로 거기 앞에 보면 세이프모어라고 마트 있어요. 그 옆에 레촌집도 있는데 레촌 아기 돼지 바베큐 꼭 먹고 오세요. 필리핀에서 엄청 유명하고 고급 요리입니다. 근데 엄청 싸요. 이거 둘이 먹어서 한 만 원 안 나와요. 만 원이야. 이것도 삼백오십 페소. 점심 간단히 먹고 여기서 저희 못 먹었는데 이날 저녁 때 레드크랩으로 이러고 있어요. 레드크랩. 여기서도 좀 비싼 거예요. 이거는 정확히 얼만지는 저는 못 갔어요. 그래서 아쉬워서 알려주는 게 이게 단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똑같고 이거 하나 아쉬워서 알려주는 건데 한국보다는 훨씬 싼데 여기서도 고급 요리라 그래도 이거 한 오만 원 생각하고 가세요. 오만 원? 아, 많이 써서 한 팔만 원 생각하고 가세요. 근데 픽업까지 다 해줍니다. 가서 태워가다 주는 거랑 여기까지 태우고 오는 것까지 다 해줘요. 여기서 직접. 레드크랩 한 이 정도. 그럼 뭐야, 마지막에 월요일 남았죠? 이제 월요일도 조식 나와요. 하고 점심은 호핑만 투어하면서 먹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공항 가서, 공항 가서 공항에서 먹으면 돼요. 공항에 먹을 거 많습니다. 공항 마지막 식사. 이거 총 합치면은 십오만 원, 이게 일 인당 십오만 원으로 잡은 건데 십오만 원보다 안 돼요. 나머지는 건망고랑 조비스 바나나칩 사는데요. 저는 이만큼 사왔거든요. 좀 많이 사왔어요. 이 정도로 해서 한 팔십만 원에 여행할 수 있는데 제가 갔다 오고 너무 뿌듯한데 저는 이렇게 똑같이 다시 한번 가면은 다른 멤버랑 가면 다들 좋아하겠지만 제 피드백을 해주는 거예요. 제 피드백 겸 다 너무 재밌게 놀고 왔으면 좋겠어가지고 여행을 되게 많이 다녀봤어요. 그 중에서 가장 알차고 삼 박 오 일인데 어, 이렇게 알찰 수도 있구나. 필리핀은 생각보다 위험한 나라예요. 그래서 자기가 자유여행을 하는 것도 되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투어 해주는 데서 이제 안전한 데서 안전한 데까지 다 이제 이동을 그 차로 해주니까 우리가 다닐 수 있는 거지, 그냥 가기에는 힘들 수도 있어요. 아, 그거 얘기 안 했다. 투어 어디서 했냐? 투어가 이십오만 원 비싸다고 할 수도 있어요. 저, 아! 내가 알아봤는데 정말 쌌는데 어, 뭐지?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왜 이십오만 원이냐? 저희는 세자 투어에서 했어요. 세자 투어. 뭐 광고 그런 거 아닙니다. 세자 투어. 저, 다른 데보다 조금 더 비쌀 수는 있는데 훨씬 친절해요. 하고 다른 데랑 비교해보니까 다른 데는 이제 좀 더 싼 대신에 뭐 환경세를 이제 돌고 고래를 보려면 환경세를 내야 한다. 그리고 뭐 사진도 수중 촬영하려면 고프로를 따로 대여하는데 돈을 내야 한다. 그런 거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 다른 분들도 다 착하게 해주겠지만 여기 다 친절하고 안전하고 다 포함된 가격.
다른 데 알아보면 분명 더 싼 데는 있어요. 다른 데 더 싼 데는 있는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조금 돈 더 들더라도 알잖아요. 그렇게 이게 어, 그렇게 차이 안 나요. 이거 두 개 또이또이 해보니까 다른 분들 갔던 거 하니까 좀 더 싼데 거기다 추가로 내야 되는 금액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다 그냥 즐기고 편하게 하려면은 이 정도 해도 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 어린데 노여행 가고 싶은 우리 친구들 갈 수 있고, 우리 삼십 대인데 젊음을 더 느끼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나 좀 다양한 거 액티비티 좋아한다, 남들과 다른 여행 해보고 싶다, 친구들한테, 저 주변 친구들한테 나 고래랑 같이 수영해봤어, 상어랑 같이 수영해봤어 말할 수 있어요. <laughs> 나밖에 없어요. 주변 둘러보면 제 친구들 중에 저밖에 없습니다. 세부 갔다 온 친구들은 다 했을 수 있지만 안 갔다 온 사람이 훨씬 많다는 거. 저는 짜주는 거 좀 도와주고 싶어서 이거 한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제가 여기서 말로만 설명해드렸는데 고프로 가지고 찍은 영상이 되게 많아요. 그걸로 이제 하나씩 올리면서 중간중간 팁, 어딜 가면 어떻고 뭘 사오면 좋은지 그런 것도 다 올려드릴게요. 그런 거 보려면 구독, 좋아요 조금씩만 <laughs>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반가워.
안녕, 반가워.
<laughs>
안녕, 반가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하하하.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